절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함께 봉독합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은 십자가의 고난을 겪으신 뒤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까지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셨는데 그 여러 행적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요한복음에만 소개되어 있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놀라운 사건을 목격했던 제자들이었지만 이 제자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자신이 없었어요. 특별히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전날 밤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이 베드로는 다시금 제자의 길, 사도의 길을 갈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가 했던 일인 어부라는 직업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했고, 이런 베드로를 따라서, 그렇죠? 내가 갈릴리 바다로 가서 이제 물고기를 잡겠다 그러니까 여러 제자들이 함께 했어요. 그래서 갈릴리 바다로 나갔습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날처럼 이날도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그물을, 그물을 내려보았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도 그랬습니다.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을 때 얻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그물이 찢어지도록 물고기가 잡히는 기적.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할렐루야. 네, 바로 그 사건, 그 사건을 연상시키는 아주 비슷한 사건이 부활의 사건 이후에도 다시 한번 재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튼 이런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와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릴 때에 베드로와 함께한 제자들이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잡히는 이적을 경험했다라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첫 번째 이적 때는 예수님이 배를 함께 타셨지만 이번에는 저 먼 곳에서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했어요. 고기가 좀 있느냐, 물고기를 좀 잡았느냐, 그러니까 아, 없습니다 그랬더니 오른편에 한번 그물을 좀 내려보시오 그랬더니 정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잡히는 이적을 경험했어요. 그걸 보고선 옆에 있던 사도 요한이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이시다. 베드로가 옷을 벗고 있었는데 겉옷을 이렇게 다시 챙겨 입고 물로 뛰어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갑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런 베드로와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불을 피우고 조반을 준비하시고 또 식사를 마친 제자와 특별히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사명의 길, 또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그 장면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가 아직도 나를 사랑하느냐? 아, 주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아나이다. 그 고백을 받으시고 내 양을, 그렇죠, 내 양을 먹이라. 다시금 사도의 사명, 목양의 사명을 맡겨주시오. 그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 나를 따르라. 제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로 이 요한복음이 마지막 강해가 될 터인데, 아무튼 이 말씀을 살피면서 아, 특별히 이 마지막 때에 부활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어떠한 믿음으로 어떠한 각오로 살아야 될지 몇 가지 한번 신앙적 교훈을 생각해 봅니다.
아멘.
첫 번째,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셨어요. 해봅시다. 두 번째 기회를 주셨다.
두 번째 기회를 주셨다.
이미 십자가의 사건 앞에 넘어진 자예요. 그러나 버리지 아니하시고 회개할 때에 다시금 믿음의 길, 그렇죠? 제자의 길, 또 사명의 길을 갈 수 있는 두 번째 기회를 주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다시 일어섭시다.
아멘.
십자가의 사건 앞에서 예수를 모른다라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와서 내 양을 먹이라, 또 나를 따르라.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제자의 길, 사명의 길을 갈 수 있는 두 번째 기회를 주시고 믿음과 용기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베드로 자신은 예수님을 부인했던 자신을 용서하지 못해, 못하고 예전의 직업인 어부 생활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그렇죠? 도저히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도로서 살아갈 자신이 없어. 그 옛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뭐 했습니까? 물고기 잡는 그 어부 생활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그러나 이런 베드로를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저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제자의 길, 사명자의 길을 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믿음의 길, 사명의 길에서 실패한 자라 할지라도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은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네. 요나도 그랬죠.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라. 싫었거든. 니느웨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기 때문에. 이게 니느웨가 아니라 반대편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배위창에 들어가서 잠, 잠이 들어 있었어요. 하나님 풍랑을 보내시고 요나를 바다에 던지우게 하시고 예비한 물고기 뱃속에 요나를 가두십니다. 근데 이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뭐 했어? 이 요나서 이 장에 보니까 거기 요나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는 장면이 나와요. 할렐루야!
아멘.
기도할 때 다시 한번 이 요나로 하여금 사명의 길을 갈 수 있는 두 번째 기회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해봅시다. 회개하면 다시 기회를 주신다.
회개하면 다시 기회를 주신다.
이 다윗 왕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그 남편을 전쟁 최일선에 보내서 죽게 만든 흉악한 죄를 저질렀지만 나단 선지자가 당신이 그 죄인이요 책망하는 말씀을 듣고 다윗이 회개했어요. 이게 위대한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아멘.
사울도 죄를 짓고 다윗도 죄를 졌지만 사울왕은 죄를 책망받았을 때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뭐 했어? 변명했어요. 핑계대기 바쁘고. 그 다윗은 뭐 했습니까? 회개했어요. 회개했어요. 잘못이 있으면 회개해야지 잘못을 인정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사울은 버리셨어요. 왜? 회개하지 않으니까. 다윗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세컨 찬스, 두 번째 기회를 주신 겁니다. 해봅시다. 회개하면 다시 기회를 주신다.
회개하면 다시 기회를 주신다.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설 것이요. 회개할 때, 회개할 때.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원리예요. 여러분, 조만간 이 땅에 예수님의 공중재림, 즉 휴거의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 우리 주변에 휴거될 성도들도 많이 있겠지만 그렇지 못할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종말과 심판에 관한 경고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이를 농담으로 여기는 사람들, 또 등불은 들고 있지만 기름을 예비하지 않은 사람들, 그렇죠? 신앙의 겉모습은 그럴듯한데 이미 기름이 다 떨어졌어. 껍데기만 남았어. 또 차지도 더웁지도 않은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와 같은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left behind, 남겨지게 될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왜? 하나님 편에서 봐도 이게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헷갈려. 그 시험해 봐야지. 그 칠면 대환란이 시험의 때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하지만 이렇게 남겨지는 사람에게도 다시금 회개하여 믿음의 자리에 설 수 있는 두 번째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교회가 떠난 뒤에도 이 땅에 선교의 역사, 전도의 역사, 구원의 역사는 지속이 됩니다.
아멘.
그러나 선교의 주체가 교회가 아니라 누가 돼요? 민족적으로 회개한 이스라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이해가 됩니까?
아멘.
예. 그러나 여러분, 칠 년 대환란의 기간 동안 회개하고 믿음을 가려는 자에게는 정말 순교를 각오하고 환난과 핍박을 각오하는 믿음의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대부분 다 순교의 길을 갈 겁니다. 은혜의 시대를 사는 이 지금의 성도들보다, 교회 시대를 사는 성도들보다 믿음을 지키고 또 이것을 유지하기가 훨씬 힘든 환난의 때, 어려운 때를 맞이하게 된다는 겁니다. 잘 들으세요. 베드로처럼 한번 실패하고 회개하여 다시금 사명의 길, 믿음의 길을 갈 수도 있지만, 아예 처음부터 사도 요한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없는 믿음을 갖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더 최선의 방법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기회, 여기에 우리가 여러분 유행, 우리의, 우리의 운명을 걸지 말고 지금 이 첫 번째 기회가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기회를 놓치지 맙시다.
아멘.
여러분, 공중재림하시는 주님을 만나야지 지상재림하시는 주님을 만나려면 칠 년 대환란을 겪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아멘.
첫 번째 기회를 놓치지 맙시다.
아멘.
세컨 찬스가 있긴 있지만 그거 기대하고 그냥 대충 믿음 생활하지 말고 더 힘들어요. 처음 주신 이 기회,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자, 그가 바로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성도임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베드로의 실패의 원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결론적으로 말씀하면 사랑이 부족했다는 겁니다. 우리 십오 절 한번 다시 봅시다. 십오 절 시작.
저희가 저녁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예, 가야바의 법정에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몇 번이나?
세 번.
예, 그걸 상기시키시려는 듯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와서 얼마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거든요. 생생한 기억이 남아있어요. 그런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몇 번 물었어요?
세 번.
그렇죠.
이 질문을 통해 우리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 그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해봅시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결론적으로 말하면 예수님께 대한 사랑이 부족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네. 십오 절에서는 특별히 예수님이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 한글 성경이 그렇게 돼 있지만, 이 사람들로 돼 있지만 원래 영어 성경 원어를 보면 these라고 돼 있는데, 영어 성경 이것들보다 베드로 옆에 뭐가 있어 지금? 그 형제가 있고 친구가 있고, 그렇죠? 배와 그물이 있고 그렇게 잡고 싶어 했던 물고기가 있어. 세상의 물질, 권력, 명예, 친구 이런 것들보다도 나를 더 사랑할 수 있겠느냐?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겠느냐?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헬라어 원문에도 보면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으실 때에 그 헬라어 원문을 보니까 아가, 아가파스라고 돼 있어요. 아가파스, 아가파스 세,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아가페에서 나온 거예요. 아가페는 뭡니까? 아가페, 필로스, 에로스 뭐 여러 가지 헬라 철학에서는 그 사랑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아가페의 사랑은 절대적인 사랑이에요. 이것도 사랑하고 저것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재물도 사랑하고 예수님도 사랑하고 그게 아니라 아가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할 수 있느냐 물으셨어요. 이 절대적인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나를 부인했다 그 말씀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자기 목숨보다는 사랑하지 못했어요. 자기 목숨 구하겠다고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아가페의 사랑을 요구하셔요. 절대적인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이것들보다 너희 형제, 자매, 네 자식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 그런 거예요. 목숨보다 귀한 이삭을 바치라 그런 겁니다. 절대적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고 신뢰하는지를 보려고 하신 거예요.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할 수 있느냐? 너희 가족, 친지, 형제들보다도, 또 네가 잡고자 했던 그 물고기들보다도, 세상의 명예, 권세, 부귀, 영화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느냐? 아가페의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그거 아니요.
여러분, 내 목숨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이 마지막 때의 믿음을 지킬 수가 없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다들 주님 사랑하지. 교회 다니는 사람들 다 예수님 사랑하잖아요. 근데 정말 아가페의 사랑을 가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 조금만 환난이 오고 조금만 손해가 돼도 예수를 팔아먹고 예수를 부인하는 것 아니에요. 자기도 모르게. 아가페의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알겠습니까?
아멘.
예. 또 예수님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에게 네가 왜 나를 부인했느냐 그렇게 묻지 않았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할렐루야. 과거의 잘못을 캐묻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가 주님을 사랑하는지를 묻고 계셔요. 해봅시다. 과거가 아니라 지금의 믿음과 사랑을 묻고 계신다.
과거가 아니라 지금의 믿음과 사랑을 묻고 계신다.
신앙생활은 잘 들으세요. 과거가 아니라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과거에 아무리 내가 예수를 잘 믿고 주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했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예수를 부인하면 소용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 우편에 있던 강도, 우편인지 뭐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편의상 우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평생 못된 짓 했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같이 못 박혔지. 죄가 있으니까 못 박힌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야 대속의 십자가지만. 그럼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께 나를 기억해 주옵소서. 낙원에 들어가실 때 나를 기억해 주옵소서. 주님 뭐라고 해요? 네가 오늘 나와 함께 할렐루야.
낙원에 거하리라. 아멘.
과거의 잘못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서면 우편강도가 되는 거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행하고 또 과거에 아무리 많은 업적이 있다 할지라도 마지막 순간에 예수 팔아넘기면 가룟 유다가 되는 거예요. 해봅시다. 지금이 중요하다.
지금이 중요하다.
그리고 이 믿음이 끝까지 유지되는 게 신앙은 여러분 현재형이에요. 현재형. 왕년에 내 이거 저, 저 의미 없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뭐 하고 다 잊어버리세요? 다 잊어버리시길 바랍니다. 뭘 기억해? 하나님이야 기억하시겠지만. 또 과거의 잘못도 우리가 연연할 필요가 없어. 지금부터 잘하면 돼. 지금. 그, 예수님이 그래서 너 왜 나 세 번이나 부인했어? 과거의 잘못을 들춰내지 않았습니다. 지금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거면 된다는 거예요. 그거면. 그거면. 그 고백을 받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 그러신 거 아니에요.
해봅시다. 지금이 중요하다.
지금이 중요하다.
한국교회도 과거에 얼마나 믿음이 좋았어. 지금 형편없잖아. 라오디게아 교회 갔잖아요. 그게 뭐 중요해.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 믿음이 마지막까지 유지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해봅시다. 믿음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가 중요하다.
믿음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가 중요하다.
알겠습니까? 어, 네가 나를 사랑하냐? 과거의 허물이 아니라 지금 나를 사랑하고 있는지를 주님께서 묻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 양을 먹이라. 할렐루야. 해봅시다. 주님을 사랑하면 맡겨주신 사명에 충성해야 한다.
주님을 사랑하며 맡겨주신 사명에 충성해야 한다.
충성으로 사랑을 보여야 합니다. 입술로만 주여 주여 사랑한다고 고백하지 말고 충성된 모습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보여드리시길 바랍니다. 열매를 통해 또 충성한 달란트를 통해서 주님 앞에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보여줘야지. 믿음의 증거를 남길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네가 사랑하느냐 물으신 베, 물으시자 베드로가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을 받으신 예수님이 비로소 내 양을 먹이라 또 내 양을 치라는 당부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양떼를 돌보고 먹이는 목양의 사명, 사도의 사명을 다시 맡긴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 주께서 맡겨주신 사명에 충성해야 합니다.
아멘.
예. 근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니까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내 양을 먹이라는 말을 몇 번 주셨어요?
세 번.
아니지. <laughs> 봐요. 몇 번 주셨어요? 네. 십오 절을 보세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십육 절은 치라.
내 양을 치라.
그 다음에 십칠 절은 그쵸? 내 양을 먹이라는 말은 feed my lamb라고 돼 있는데, 내 양을 먹이라. 먹이라는 말씀을 두 번 주시고 세 번의 말씀 가운데 치라, take care of my sheep이라고 돼 있는데, 이 돌보는 거예요. 돌보. 내 양을 돌보라는 말을 한 번 주셨어요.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목자의 사명을 감당해 일꾼이 힘써야 되는 것이 바로 양들을, 성도들을 먹이고 돌보는 거예요. 말씀 사역의 삼분의 이. 다음은 양들을 돌보는 것. 심방 다니고 기도하고 take care. Care한다 그러지, 요즘 유행하는 거야. 케어해 주는데 삼분의 일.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잘 먹여야지. 본인도, 본인도 모르는데 뭘 먹여? 그게 문제지.
간혹 보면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양떼를 먹이고 돌보는 일에는 관심이 없고 맨 그냥 교회 건축, 또 교단 정치에만 관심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본인도 성, 성경 볼 시간이 없어. 주일날 되면 그냥 남의 설교 베껴가지고 그냥 하고, 아, 총회장으로 지방회장으로 돌아다니다 보니까 뭐 여러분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시간, 성경 볼 시간이 어디 있어. 정치가 필요한 건 있긴 하지만 여러분 이건 간략화돼야 돼요. 쓸데없는 일에 너무 목, 목회자들이 너무나 신경을 많이 쓰고 시간을 많이 빼앗겨. 여러분 목사는 정치가가 아닙니다. 정치하고 싶으면 그냥 뭐 지방선거도 있는데 그냥 목, 목사 그만두고 그냥 지방선거 나가든지 국회의원 되든지 하면 되는 거예요. 대통령 되든지. 누가 뭐라 그럽니까? 목사는 정치가가 아니에요. 여러분 목사가 건축가가 아니잖아. 교회 건축하는데 그냥 거기 맨 신경 써가지고 목사님이 그냥 기도할 때도 맨 그냥 돈 생각만 해, 돈 생각만. 성경을 봐도 그냥 머리 안 들어와. 야, 요번, 요, 요번 주 돌아오는 이자는 어떻게 갚나? 본인 영혼도 파리해지고 성도들도 파리해지고 그러는 거지. 성경 공부 안 하니까 목회자들이 여러분 종말의 때가 다가오는 시대의 징조를 보여주시는데도 몰라! 왜 몰라? 성경을 모르니까 모르는 거지. 성경 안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데 어떻게 양들을 가리켜. 해봅시다. 목사는 건축가나 사업가나 정치가가 아니라 양들을 돌보는 목자가 되어야 합니다.
목사는 건축가나 사업가나 정치가가 아니라 양들을 돌보는 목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거 안 하면 목사란 이름을 그냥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가 뭡니까? 양들을 먹이고 돌보는 것이 목사지. 아니, 그만두고서 그냥 장로하면 돼요. 누가 뭐라 그럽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사업한다고 누가 뭐라 그래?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그렇죠. 이게 여러분 주님 앞에 사명을 감당해야 될 목회자가 해야 할 일이에요. 그 일은 안 하고 엉뚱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교회가. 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맡기신 양떼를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자세하게.
아, 십오 절 한번 봅시다. 시작.
저희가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예, 십육 절도 봅시다. 시작.
또 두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양을 치라 하시고
해봅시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치라.
이 양이 누구의 양이요? 네 양이 아니에요. 베드로의 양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맡겨주신 거예요. 이 목사와 성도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목사의 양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맡겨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양입니다.
아멘.
알겠습니까?
아멘.
베드로의 양이 아니라 내 양, 예수님의 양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목사에게 맡겨진 성도는 내 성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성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양이기에 목자들은 이 양들이 궁극적으로 누구를 믿고 따르도록? 그래서 목사를 믿고 따르게 하면 안 돼. 왜? 목사에게도 허물이 있기 때문에. 저 따라오지 마셔요. 응? 부족한 게 있고 허물이 있는 사람인데 실족합니다.
아멘.
그래서 목사한테 좀 적당히 실망해야 돼. 그래야지 목사를 그 우상화시키지 않는 거예요. 그, 그 목자는 성도들로 하여금 참된 목자인 예수님을 믿고 따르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예요. 그, 그 뭐, 근데 어떤 그 목사들 같은 경우는 예수님과 성도들 사이에 그냥 자기가 딱 가로막고선 자기를 바라보고 자기를 추종하게끔 만들어. 그게 심해지면 유병언과 같은 교주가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대형교회들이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인지 목사를 믿고 따르는 사람인지. 예수님의 양이 되도록 가르쳐야지 왜 자기 양으로 삼으려고 해. 자기 소유로 삼고. 데모하는 거 봐. 구원파. 아유, 징글징글 맞대 보니까. 지난번에 한번 구원파 사람이 와가지고 뭐 교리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그러는데 지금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징글맞대. 유병언을 믿잖아. 신처럼 여기고. 아, 객관적으로 드러난 죄가 있는데도 그거 지켜주겠다고 지금 목숨 걸고선 그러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이단에 빠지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아, 예수를 믿어야지 왜 유병언을 믿어? 예수를 믿어야지 왜 조용기를 믿어요?
왜 예수님의 양을 내 양인 것처럼 생각합니까? 나한테 맡겨주신 거지. 나의 양떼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목사는 그 이상 나가면 안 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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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상으로 나가면 교주가 되는 거예요. 교주. 유병언과 같은 교주가 되는 거예요. 그 죄값을 어떻게 받으려고 그래? 알겠습니까?
아멘.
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멘.
과거의 실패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가 왜 나를 세 번이나 부인했느냐 묻지 않으셨어요. 지금 내가 나를 사랑하고 있느냐. 지금이라도 주님 앞에 믿음 안에 바로 서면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제자에게 사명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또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주님의 일에 충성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목사로서 목사의 일에 충성하는 것. 그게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딴 것 아니에요. 다 각자 주신 달란트와 직분에 충성하고 주님 앞에 열매를 드리기 위해서 애쓰는 것. 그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사랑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알겠습니까?
아멘.
예. 마지막 때에 주님 오셔서 칭찬과 상급을 주실 줄로 그렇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해봅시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주님 사랑하십니까?
아멘.
네, 입술로만의 고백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의 고백, 또 행함을 통해서 드러내는 그러한 고백. 상대적인 사랑이 아니라 정말 내 목숨까지도 주님 앞에 바칠 수 있는 그 절대적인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맡겨진 사명에 충성하는 일꾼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주님.